주니토니. 아, 날씨 좋다. 토니, 이 호수공원 꼭 도심 속의 오아시스 같지 않아?
오아시스? 그게 뭐야?
사막 가운데 샘이 솟고 풀과 나무가 자라는 곳이야.
우와, 그래서 오아시스인가? <laughs>
궁금하면 사막으로 탐험을 떠나볼까?
좋아, 좋아.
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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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사막으로! 사막 사막 사사사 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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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사 사막 사막 사막. 볼록한 혹 낙타 등에 올라 뜨거운 사막 탐험 떠나요. 강렬한 햇빛, 뜨거운 모래, 우리를 우리를 기다려요.
뾰족뾰족 선인장,
뾰족뾰족 선인장, 모래 모래 언덕,
모래 모래 언덕, 울퉁불퉁 버섯바위,
울퉁불퉁 버섯바위, 사막으로 오세요. 사막 사막 사사사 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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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사 사막 사막 사막.
땡땡 모래바람 지나 뜨거운 사막 탐험 떠나요. 강렬한 햇빛, 뜨거운 모래, 우리를 우리를 기다려요.
도리도리 미어캣,
도리도리 미어캣, 귀 쫑긋 사막여우,
귀 쫑긋 사막여우, 폴짝폴짝 도마뱀, 폴짝폴짝 도마뱀, 사막으로 오세요.
저기 오아시스다! <laughs>
야자수 그늘 아래 얼음 열매 열리고 시원한 물 가득한 여기는 오아시스. 사막 사막 사사사 사막 사막 사막.
우와, 더운데 잘됐다. 오아시스의 물맛 좀 볼까?
안 돼, 토니. 물이 아무리 깨끗해 보여도 우리가 모르는 위험한 미생물들이 살고 있어.
뭐? 그럼 안에 들어가서 수영하는 것도 안 되겠네?
응. <laughs> 우린 챙겨온 물을 마시자.
미어캣 같이 마실래? 귀여워. <laughs>